여러분의 참여 덕분에 이만큼이나 기부할 수 있었어요. 늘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안녕하세요. 아영이와 아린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서울주택도시공사의 이천이십이 년 일 차 행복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를 공유합니다. 모집 인원은 총 이천백구 명, 전부 서울입니다. 신축 이백칠십삼 세대, 재공급 사백삼십 세대, 예비 천사백육 세대. 지역별로 보면 열일곱 개 자치구에서 골고루 모집하는데 공고문을 보다 보니까 특히 구로구, 마포구, 송파구, 강동구가 눈에 띄었어요. 많이 뽑거든요. 아영이네가 추천하는 지역입니다. 저희도 구로구 행복주택에서 강동구 행복주택으로 이사했죠. 여기, 여기 좋습니다. 행복주택에서 행복주택으로 이사할 수 있어요. 아영이네 루트를 따라서 원룸에서 투룸, 또 육아삼촌 제이의 루트를 따라서 집 크기를 키우자. 이번 공고에서 구로구는 사백팔 명, 마포구는 백사십일 명, 송파구는 삼백십팔 명, 강동구 칠백이십이 명. 아영이네가 살고 있는 강동구에서만 칠백이십이 명, 모집 인원이 엄청납니다. 자세히 살펴볼게요. 강동구는 이렇게 네 개 단지에서 총 칠백이십이 명을 모집합니다. 청년을 많이 모집하는데 리엔파크 십일 단지 십칠 형으로 백오십 명, 삼십육 형으로 삼십오 명, 십사 단지 십칠 형으로 백십칠 명, 또 리버파크 이십구 형으로 이백십사 명. 청년은 이렇게 세 개 단지에서 총 오백십육 명을 모집해요. 신혼부부는 고덕 아르테온 오십구 형으로 고령자, 주거급여 수급자 물량도 넉넉합니다. 위치는 지도로 보면 여기에요. 오 호선 강일역을 중심으로 강일 리버파크 십일 단지는 여기에 있고 강동 리엔파크 십일 단지는 여기, 십사 단지는 여기, 고덕 아르테온은 여기. 강일역에서 세 정거장이면 아영이네 행복주택, 상일동역에서 두 정거장이면 아영이네 행복주택. 바로 여기가 행복주택 아닙니까? 살기 좋은 강동구로 오세요. 어떻게 생겼나 평면도 봅시다. 먼저 십칠 형은 원룸 구조예요. 샤워부스가 보이고 붙박이장, 책상, 옵션도 있어요. 십일 단지와 십사 단지에서 청년과 주거급여 수급자 삼백육 명을 모집합니다. 임대조건은 소득이 있는 청년을 기준으로 상호전환 시 이 금액이에요. 관리비는 전기수도 포함 사월 기준입니다. 이십구 형도 원룸 구조입니다. 십칠 형보다는 확실히 넓어요. 강일 리버파크, 강동 리에파크 십일 단지, 십사 단지에서 청년과 고령자, 주거급여 수급자 삼백오십삼 명을 모집합니다. 임대조건은 소득이 있는 청년을 기준으로 상호전환 시 이 금액이에요. 관리비는 전기수도 가스 포함 사월 기준입니다. 삼십육 형은 일 점 오 룸 구조입니다. 욕조가 보여요. 리엔파크 십일 단지에서 청년과 고령자 마흔두 명을 모집합니다. 임대조건은 소득이 있는 청년을 기준으로 상호전환 시 이 금액이에요. 관리비는 전기수도 포함 사월 기준입니다. 강동구에서만 칠백이십이 명을 모집하는데 이 중 하나는 내 거 아닙니까? 아영이네 효과. 얼른 당첨돼서 당첨 후기 쓰러 갑시다.
명예의 전당으로 오세요. 어, 특이했던 곳 잠깐 볼게요. 썸네일이죠. 청년도 방 세 개, 쓰리룸이 가능하다. 보자마자 이거다 싶었습니다. 신림동 디원타워. 위치는 여기에요. 신림역 도보 사 분, 초역세권. 위치부터 미쳤습니다. 신림역은 순대가 맛있어요. 순대타운이 있다니까 아내가 안 믿던데 있어요. 여기 음, 맛있습니다. 순대랑 곱창만 파는 빌딩이 있어요. 무튼 디원타워의 위치가 너무 좋죠. 그냥 역세권도 아니고 도보 사 분 초역세권이다. 그냥 역도 아니고 이 호선이다. 신림선은 또 처음이네요. 새로 생겼나봐요. 아쉬운 건 이 디원타워에서 총 네 명을 뽑습니다. 투룸 두 명, 쓰리룸 두 명. 투룸은 대학생, 쓰리룸은 청년계층으로 모집해요. 청년계층이 방 세 개, 쓰리룸에 들어갈 수 있다니 이런 집은 또 처음입니다. 이십구 형인데 방이 세 개라니 놀랍죠? 보면 붉은 점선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만큼을 확장했다는 이야기인데 여기까지 서비스 면적이니까 서비스 면적이 참 넓죠? 확장으로 집 크기가 두 배가 됐어요. 그래서 방이 세 개가 됐어요. 대충 가로가 오 미터, 세로가 십 미터니까 방 세 개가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이 꼭 당첨되셔서 초대해 주세요. 너무 좋네요, 쓰리룸. 임대 조건은 소득이 있는 청년을 기준으로 상호전환 시 이 금액이에요. 이 호선 초역세권 쓰리룸이 십이만 원. 대박이다. 강동구 세 곳, 그리고 디원타워 총 삼십육 개의 단지 중에서 달랑 네 곳 봤어요. 이 밖에 참 많은 단지에서 골고루 모집하니까 접수는 공짜. 이번에는 어디로 접수해볼까? 공공팔 쪽부터 차근차근 살펴봅시다. 준비된 영상이 있습니다. 바로 보시죠. 상호전환은 보증금을 늘리고 임대료를 줄이거나 반대로 보증금을 줄이고 임대료를 늘리는 제도인데 백만 원 단위로 할 수 있어요. 보증금을 늘리고 임대료를 줄일 때의 전환이율은 육 퍼센트. 쉽게 기본 보증금 이백만 원을 늘리면 임대료 만 원이 줄어드는 제도예요. 또 전환이율 육 퍼센트라는 이야기는 내가 육 퍼센트 이하의 금리로 대출을 이용할 수 있다면 대출을 받아서라도 보증금을 늘리고 임대료를 줄이는 게 이익이라는 말입니다. 당연히 반대로도 가능해요. 상호전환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은 백칠십만 원을 절약한 실제 후기를 공유한 영상이 있으니까 카드를 확인 부탁드립니다. 이제 신청 자격을 알아볼게요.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고령자, 주거급여 수급자. 신청 자격은 엘에이치, SH, 지에이치가 대동소이합니다. 이미 숙지하고 계신 분은 타임라인에 남겨놓은 공급 및 당첨자 선정 방법부터 확인해주세요. 대학생은 두 가지예요. 대학생과 취업준비생. 대학생의 경우 대학에 재학 중이거나 다음 학기 입학 또는 복학 예정자가 결혼하지 않았고 본인과 부모님의 소득은 백 퍼센트 이하, 금액으로 보면 삼 인 가구 육백사십일만 원, 신청자 본인의 자산은 팔천육백만 원 이하이고 자동차는 없어야 합니다. 청약통장은 관계없어요.
취업준비생의 경우 대학 또는 고등학교 졸업 또는 중퇴한 지 이 년 이내면서 동일하게 결혼하지 않았고 소득, 자산, 자동차는 대학생과 같습니다. 청년계층도 두 가지입니다. 청년과 사회초년생. 청년의 경우 만 십구 세 이상, 만 삼십구 세 이하의 청년이 결혼하지 않았고 세대소득은 백 퍼센트 이하, 세대의 자산은 이억 팔천팔백만 원, 자동차는 삼천오백오십칠만 원 이하면서 청약통장은 입주 전까지 가입하면 신청할 수 있어요. 소득은 금액으로 보면 일 인 가구 삼백팔십오만 원, 청년계층은 등본상 세대원일 경우 신청자 본인만 보니까 내 월급만, 내 자산만, 내 자동차만, 정확하게는 공고일 기준 직장인이라면 건강보험 보수월액이 삼백팔십오만 원 이하면 됩니다. 사회초년생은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한 기간이 총 오 년 이내면서 동일하게 결혼하지 않았고 소득, 자산, 자동차는 청년과 같습니다. 신혼부부 계층은 세 가지입니다. 신혼부부와 예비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이거나 만 육 세 이하의 자녀가 있어야 하고 세대의 소득은 백 퍼센트 이하, 맞벌이는 백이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금액으로 보면 이 인 가구 오백삼십이만 원, 맞벌이는 육백이십구만 원이에요. 자산은 삼억 이천오백만 원, 자동차는 삼천오백오십칠만 원 이하면서 청약통장은 입주 전까지 가입하면 됩니다. 예비신혼부부는 입주 전까지 혼인신고를 한다는 전제로 소득, 자산, 자동차의 기준금액은 혼인으로 구성될 세대를 대상으로 신혼부부와 동일합니다. 청년과 마찬가지로 유주택자인 부모님과 같이 입주하는 게 아니라면 부모님의 주택 소유는 상관없어요. 한부모 가족은 만 육 세 이하의 자녀가 있어야 하고 소득, 자산, 자동차의 기준금액은 신혼부부와 동일합니다. 고령자는 만 육십오 세 이상으로 소득은 백 퍼센트 이하, 자산은 삼억 이천오백만 원, 자동차는 삼천오백오십칠만 원 이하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청약통장은 관계없어요. 마지막으로 주거급여 수급자는 주거급여 수급자 증명서가 발급되면 됩니다. 이처럼 자신에게 맞는 계층을 선택하고 내 조건에 해당하면 신청할 수 있어요. 내 소득과 자동차는 얼마로 줘야 될지 궁금하신 분은 이전 영상을 통해 공유한 내용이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고, 이제 공급 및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겠습니다. 공급 방법은 두 가지예요. 일반 공급과 우선 공급. 대학생 계층부터 보겠습니다. 일반 공급은 서울 또는 연접 지역에 내가 거주하거나 대학이 있으면 일 순위, 우선 공급은 대학생의 경우 행복주택이 위치하는 구에 대학교가 있으면 일 순위, 취업준비생은 행복주택이 위치하는 구에 거주하면 일 순위입니다. 일 순위에게 적용하는 배점이 있고, 대학생은 부모 모두 서울 위의 지역에 거주하면 삼 점, 취업준비생은 행복주택이 위치하는 구에 삼 년 이상 거주하면 삼 점입니다. 청년계층도 보겠습니다. 일반 공급은 서울 또는 연접지역에 내가 거주하거나 회사가 있으면 일 순위. 여기서 연접지역은 의정부, 남양주, 구리, 하남, 성남, 과천, 안양, 광명, 부천, 인천, 김포, 고양, 양주시를 말해요. 꼭 서울이 아니라 이곳에 거주하거나 회사가 있어도 일반 공급 일 순위. 우선 공급은 행복주택이 위치하는 구에 내가 거주하거나 회사가 있으면 일 순위. 배점이 있고요. 서울에 삼 년 이상 거주하고 청약통장에 이 년 이십사 회 이상 납입했다면 삼 점씩 육 점으로 만점이 됩니다. 신혼부부 계층도 볼게요. 일반 공급은 청년과 같이 서울 또는 연접지역에 내가 거주하거나 회사가 있으면 일 순위인데 대상이 신청자 본인 또는 배우자로 확대된 것이 차이점입니다. 배우자가 조건에 맞아도 내가 일 순위로 신청할 수 있어요.
우선 공급은 대표 신청자가 행복주택이 위치하는 구에 거주해야 일 순위, 배점은 청년과 동일합니다. 고령자는 신혼부부와 같고 배점만 구 점 만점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만 칠십오 세 이상, 행복주택이 위치하는 구에 오 년 이상 거주하고 위 자격에 해당하면 삼 점, 총 구 점으로 만점이 됩니다. 주거급여 수급자는 고령자 계층과 비슷해요. 배점은 육 점 만점입니다. 이제 어떻게 뽑는지 볼게요. 일반 공급은 순위에서 추첨합니다. 모든 계층이 동일해요. 순위가 없는 고령자와 주거급여 수급자는 바로 추첨. 우선 공급에만 차이가 있습니다. 대학생 계층 일 순위는 배점에서 추첨, 이 순위는 바로 추첨, 청년 계층은 모든 순위에서 배점 다음 추첨입니다. 신혼부부와 고령자, 주거급여 수급자는 모든 순위에서 배점, 그리고 순위지역 거주기간을 보고 추첨합니다. 참, 우선 공급 신청자는 목숨이 두 개, 기억하시죠? 해당한다면 무조건 우선 공급으로 신청하고 해당하지 않는다면 일반 공급만 있는 단지를 신청해야 유리하다는 사실은 이전 영상에서 공유했으니까 잘 모르시는 분은 행복주택 당첨 후기를 확인해주세요. 접수는 칠월 육일부터 피씨 또는 휴대폰 또는 방문해서도 가능하고 당첨자 발표는 십일월 십육일, 입주는 내년 일월부터 시작입니다. 두 번째 영상 볼게요. 행복주택의 거주기간은 대학생, 청년, 자녀가 없는 신혼부부 계층의 경우 육 년, 자녀가 한 명 이상일 경우 십 년, 고령자와 주거급여 수급자는 이십 년입니다. 이 년마다 갱신해요. 특이사항입니다. 예비입주자 중복 선정 불가. 쉽게 예비입주자 자격은 하나만 가질 수 있어요. 이미 다른 공고에서 예비입주자로 선정된 분은 주의해야 합니다. 이번 공고에서 예비자가 될 경우 기존 행복주택 예비 자격은 상실됩니다. 예비 순번이 얼마 남지 않은 분은 주의해주세요. 자주 하는 질문입니다. 국민임대, 장기전세, 통합공공임대, 엘에이치, SH, 지에이치 행복주택에 모두 신청해도 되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접수는 공고문당 한 번씩 가능해요. 마구마구 신청하세요. 배우자와 제가 각각 신청해도 되나요? 아니요. 신혼부부 또는 예비신혼부부의 경우 대표 신청자 한 명이 대표로 신청해야 합니다. 각각 신청하면 중복 신청으로 전부 무효 처리됩니다. 무소득 무직자도 신청할 수 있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직업 유무, 소득 유무는 임대주택의 신청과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사십 대 미혼입니다. 행복주택에 신청할 수 있나요? 나이 제한은 청년계층의 청년과 고령자 계층에게만 있습니다. 대학생, 재취업준비생, 사회초년생 자격에 해당하면 신청 가능해요. 부모님 소유의 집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청년으로 신청할 수 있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청년은 본인만 무주택이면 가능해요. 부모님 명의의 집은 관계없습니다. 소득은 세전인가요? 아니요. 소득은 세전 세후보다 직장인이라면 공고일 기준 건강보험 보수월액, 사업자라면 작년 소득금액 증명으로 확인해야 하고 자세하게는 영상으로 정리한 내용이 있어요. 카드를 확인 부탁드립니다. 살다가 분양받을 수 있나요? 아니요. 행복주택은 공급 대상자에 따라 최대 거주기간 제한이 있는 임대주택이며 분양 전환되지 않습니다. 당첨되면 앞으로 분양받을 때 청약통장을 사용할 수 없나요? 아니요. 임대주택은 청약통장의 사용과 무관합니다. 백 번이든 천 번이든 당첨되고 입주해도 괜찮아요.
이번에 당첨되면 다시 행복주택에 청약할 수 없나요? 아니요. 아영이네는 행복주택에서 행복주택으로 이사했습니다. 가능해요. 모든 임대주택은 계약하지 않으면 불이익이 없고 행복주택의 경우 입주했더라도 대학생에서 청년, 청년에서 신혼부부 등 계층이 변경된 경우 불이익 없이 다시 청약할 수 있습니다. 동일 계층으로도 가능한데 이때 각각의 행복주택 거주기간을 합산한 기간은 공급 대상자별 최대 거주기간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보증금이 부족합니다. 은행에서 대출받아도 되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이왕이면 일 퍼센트대 금리로 보증금을 해결할 수 있는 기금대출을 이용해보세요. 자세하게는 영상으로 정리한 내용이 있습니다. 접수는 공짜! 당첨되면 최대 육 년에서 이십 년까지 집 걱정이 사라지는 행복주택, 우리 모두 접수하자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공짜인 거 아시죠? 또 아영이네 효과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기면 당첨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지켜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까꿍. 우뚝 우뚝 잘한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빠이빠이.